와, 예, 와우!
우호!
정말 신난다. 어어. 여기 있는 물을 다 마셔버릴 거야.
나 먼저 마시면 안 돼?
어? 왜 물이 안 나오지? 대체 어떻게 된 거야? 안 돼!
난 어린이야. 물을 마셔야 해.
그래, 바로 그거야! 놀이 시간이야. 반다가방 출동! 쟁반, 메모지, 나비 넥타이. 목마른 사람이 한 명도 없도록 시원한 음료수를 주자.
예!
누가 뭘 마시고 싶어 하는지 내가 적을게. 그럼 네가 음료수 재료를 준비해. 알았지? 먹지는 말고. 음료는 뭘로 하실래요, 아가씨?
정원의 주스 3잔 주세요.
세 잔? 누가 엄청 목마르나 보네요.
내 친구들도 주스를 달래요.
바로 갖다 드릴게요. 쿠퀸, 채소밭에 있는 아가씨들에게 정원의 주스 3잔 배달이야. 넌 뭐 마실래? 아니지. 뭘 넣어드릴까요, 펠루신 씨?
시원한 슬러시요. 오렌지 맛으로 주세요.
금방 준비할게요.
상큼한 레몬도 넣어주세요. 부탁해요.
레몬 넣은 오렌지 슬러시야. 얼음 가져와야겠다.
준비할게요.
와, 훌라후프를 하니 목이 마르겠네요. 뭐 좀 마실래요, 아가씨?
캉콩 칵테일이요. 나처럼 예쁜 색으로요. 젓지 말고 흔들어서요.
물론이죠. 아무튼 준비할게요.
당근 있지? 칸콩 칵테일에는 당근이 들어가야 해. 아마 그럴 거야.
아하, 준비할게요. 야! 야!
재료가 다 준비됐어.
예!
사과만 빼고.
야!
우와!
예!
어떡하지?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. 금방 올게. 이제 맛있는 주스를 만들 수 있겠다. 주스 가게 놀이 정말 짱이다.
예!
<laughs> 고마워요, 고마워요, 고맙습니다. 나도 주스 마셔야겠다. 큰 컵으로.
준비할게요.
사과 맛으로 부탁해. 정말 고마워. 아, <laughs> 맛있다. 그리고 있잖아. 나 새로 장래희망이 생겼다. 주스 가게를 할 거야.